질문 들어왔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일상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매너리즘 같은데 매너리즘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매너리즘이란 말이 리듬이 깨졌다 그 말이에요. 리듬이 깨졌다. 그렇죠? 그러니까 옛 성현들의 말씀에 도가 뭐냐 그런 질문이 있어요. 도가 뭐냐? 도란 뭐냐? 평상심이라 그랬어요. 평상심이다. 평상심이란 말은 뭐냐면 일상생활을 말해요. 일상생활. 일상생활. 그러니까 일상생활이 도다라는 것이 모든 삶이 이 일상생활 안에 다 들어있어요. 이제 이게 이제 진리예요. 이걸 이제 깊이 연마를 해봐야 돼. 그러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권태가 온다, 식상하다, 좀 내 뜻대로 뭐가 잘 안 되란다는 것은 일상생활의 리듬이 깨졌단 말이에요. 일상생활의 리듬이. 그러면 이해가 쉽게 오죠? 코로나가 오기 전에는 모든 사람들이 일상의 불편함을 그렇게 크게 못 느끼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가 오면서 일상의 리듬이 변화가 오는 거예요. 일상의 리듬 변화가. 그러니까 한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제발 일요일이 좀 빨리 돌아왔으면 쓰겠고 방학을 좀 빨리 했으면 좋겠고 그래요. 그런데 정작 하루씩 쉬어야 재미가 있지. 방학을 해갖고 한 달, 두 달 쉬면 어차피 또 빨리 또 가서 친구도 만나고 싶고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어차피 우리 교무님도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경험이죠? 그 말이요. 그러니까 뭐든지 적당해야 돼. 그러니까 코로나가 며칠 와갖고 넘어갔으면 이런 것이 안 생겨요.
네.
그런데 이게 지금 길어져 버린 거예요. 길어져. 그러니까 거기에 불편함으로 나온 증상이에요, 이게. 불편함으로 나온 증상. 그러니까 이것도 인과예요. 인이 있으면 과가 있고 연기요. 이것이 있음으로 해서 저것이 있다 그 말이야. 그게 불교의 연기법이에요. 연기법. 연기가 인과법이요. 똑같은 말이에요. 연기나 인과는. 이것이 있음으로써 저것이 생겨난다. 코로나가 있음으로써 권태와 이런 삶이 불편함이 온다. 아니, 불편함이 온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극복할 것이냐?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어떻게?
이제 아예 좀 생활 리듬을 다시 바꿔야 되는.
자, 1000가지 일이 있으면 1000가지 대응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정답이다라고는 볼 수가 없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들이 수용하고 수용이란 말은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인정하고 수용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가 이렇게 왔어. 그러니까 이 코로나가 온 것을 일단 이대로 받아들일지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들은 이 코로나를 지금 받아들이지를 못해. 받아들이지를 못해. 왜냐? 야는 무슨 존재요? 없어져야 될 존재.
맞아요.
나의 삶을 불편하게 하는 존재. 그러죠?
네.
그러니까 이 우주 진리에서 우리 삶에게 일어나는 거, 우리 삶에 일어나는 거. 자, 어제 태풍이 불어가지고 저 경상도 쪽에 많은 물난리가 났어요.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네.
그러니까 태풍이 왔어. 태풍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태풍에 우리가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할 것인가가 인간의 최고의 능력이에요. 태풍이 안 오기를 바라면 안 된다고요. 이거 태풍을 인간이 오라 해서 와요? 우주 자연의 원리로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도 우주 자연에 지금 인간들이 어떤 행위를 함과 인해서 나타난 결과물이에요. 코로나가. 이것도 연기의 작용이고 인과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일이 내 앞에 일어났을 때는 아무 이유 없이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다고요. 원인이 있음으로써 결과가 있고, 이것이 있음으로써 저것이 생겨나고 저것이 있음으로 이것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게 부처님이 밝혀놓으신 연기법의 원리야. 그러니 우리 앞에 코로나라는 새로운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네.
이 현상에 제발 이 코로나가 없어져 버렸으면 쓰겠다 해갖고 바로 없어져 버렸으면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러죠? 그런데 코로나가 계속 지금 우리 앞에 오고 있어. 이 오고 있을 때 이 코로나에 어떻게 우리가 현명하게 잘 대처할 수 있을까? 어떻게 잘 대처할 수 있을까? 이게 인자 우리들의 과제예요.
우리들의 과제. 그러면 우리 한번 잘 생각해볼게요. 한 나라에 우리나라에 5천만 명이 살아요. 5천만 명. 5천만이 살아. 그런데 이 5천만 인구가 의식 수준이 전부 다 예수님 같고 부처님 같고 공자님 같고 대종사님 같아. 의식의 수준이.
네.
그럼 이 코로나 며칠이면 없을까?
그냥 하루도 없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이 생각을 하면 가장 쉬워요. 어떠한 우리 삶에 문제가 일어났을 때, 우리 삶에 문제가 일어났을 때 이 문제는 부처님 앞에도 일어나고 범부 중생에게도 일어나고 재불조사에게도 일어나고 누구에게나 똑같이 일어나요. 이 현재 이 지구상의 코로나는 똑같이 일어나고 있어.
네.
그런데 이걸 대처하는 방법이 성자들이 대처하는 방법과 지금 정치인들이 대처하는 방법과 의료인들이 대처하는 방법과 여러 가지가 지금 복합적으로 나오고 있어. 그런데 이 지구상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가장 현명하다는 이런 성현들이 만약에 전부 다 우리나라에 살고 있다면 너무 쉽겠죠.
네.
며칠간만 서로 딱 조심하면 그냥 없어지겠죠. 균이 없어질 때까지. 균이 보통 2, 3일 있으면 없어지잖아요. 그럼 2, 3일 동안만 우리가 아무것도 않고 조심하고 노력하면 그냥 한 번에 없어져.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그런데 전부 다 5천만 명의 의식 수준이 달라. <laughs> 달라. 그래서 누구 뜻대로 하려고 그래요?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려고 하니까 계속 지금 이 사회가. 그러니까 결국에 인과나 이 모든 상황은 의식 수준이 낮은 사람에게 오는 것이지, 의식 수준이 높으면 해탈 열반에 들어버리니까 여유자연해. 그러니까 우리 수도인들은 지금 국가 사회에서는 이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어떻게든지 의료 서비스도 해주려고 그러고 복지 서비스도 해주려고 그러고 선진국일수록 이런 걸 잘해주려고 그러잖아요. 그래도 지금 우리가 받는 것은 굉장히 지금 피곤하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각자 각자 처한 위치에서 이 코로나 권태기로서 피해로부터 줄이려고 각자 노력을 하고 있어. 그런데 우리 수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건 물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야.
우리가 마음을 잘 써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 마음의 평정을 다스릴 수 있어야 돼. 일반 사람들이 왜 강원도에 가고 왜 어디를 가서 코로나가 지금 퍼지고 있어요? 답답하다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지금 밖으로 뛰쳐나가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수도인들은 이때 어떻게 하면 돼? 명상을 통해서 마음 공부를 통해서 내 마음의 평정을 잡으면 밖으로 나가고 싶은 마음이 없을 것이고, 밖으로 나가지 않으니까 코로나가 전파될 일이 없을 것이고 빨리 안정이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과 같이 마음 공부를 하고 명상을 하고 근본을 다스리는 사람들이 많으면, 그죠? 이 코로나가 금방 없어져. 없어져. 그런데 우리 지금 마음 공부를 하고 수양을 하는 우리 교도님들이 이 코로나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온다라는 것은 우리들이 지금 마음 공부에 수양에 부족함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기회를 통해서, 이 코로나라는 것을 통해서 밖으로, 외부로 나가는 이런 마음들을 회광반조해가지고, 회광반조. 회광반조를 해서 내 안으로 밖으로 나가는 생각들을, 밖으로 나가는 의식들을 돌이켜서 내 안으로 반조해보는, 예? 내 근본에서 찾으려고 하는 이런 마음 공부를 우리가 통해서 자성반조, 회광반조 그래요. 뭐 목적반조. 이런 공부를 통해서 이것보다 이제 명상선이라고 그래. 이런 수양을 통해서 우리들이 자꾸 내 내면의 세계로, 내면의 세계로, 근본의 세계로, 참나의 세계로 돌아오는 이런 수행을 통하면 마음 공부를 해서 내 마음이 밖으로 이렇게 막 불안하다, 답답하다, 막 요란해지려고 한다는 이런 마음들을 멈추는 거야. 그래서 본래 이 자성 자리에는 이러한 것들도 없더라. 없더라. 그 자리로 회광반조 해보니까 없더라. 근데 내가 이렇게 한 마음이 나가면서 그 나간 마음에다가 자꾸 힘을 붙이니까 이러한 것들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동정이려 영육쌍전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는 마음이 반절, 안에서 내 근본을 다스리는 마음 반절이 자꾸 교류를 해야 돼.
그래갖고 치우치거나 넘치지 않으면 균형을 이루면 이게 잘 사는 사람이야.
네.
근데 우리가 범부 중생이라는 사람은 자성의 마음을 놓쳐버리고 자꾸 일어나는 마음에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런 마음으로 끌려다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결국에 발생하는 거예요. 전부 다. 근본 원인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권태와 이렇게 식상은 내 마음대로 다스릴 것이냐. 이 방법은 수양을 해야 돼요. 수양. 명상을 해서 밖으로 나가는 마음을 안으로 이렇게 자꾸 돌려서 이 힘들다, 괴롭다 라는 이 마음이 어디에서 나왔지? 이 마음이 어디에서 나왔지? 하고 그것을 안으로 돌리면 없어지는데 자꾸 일어난 마음에다가 살을 붙이고 살을 붙이고 먹이를 주고 먹이를 주고 괴로워하면 이게 눈덩이처럼 커져. 이건 이제 스트레스 받았다, 이제 짜증난다는 거예요. 이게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해가지고 무슨 말씀인가요?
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원불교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마음의 평정심을 갖고 수양을 통해서 내 자성반조, 회광반조를 통해서 자꾸 안으로 성찰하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 하나
감사합니다.
아.